이번에는 매크로와 연산자 우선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매크로를 정의할 때는 연산자 우선순위를 주의해야 됩니다. 먼저 두 수를 곱하는 매크로와 더하는 매크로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샵 define mul 괄호 a, b, a 곱하기 b, 샵 define add 괄호 a, b, a 플러스 b 이렇게 매크로를 정의하고 메인 함수에서는 printf로 mul 십, 이십, mul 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사, add 일, 이, add 일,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매크로의 결과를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이백, 십일, 삼, 칠이 출력됩니다. mul은 a와 b를 곱하고 add는 a와 b를 더하도록 정의했습니다. 이제 매크로를 사용해 보면 mul 십, 이십은 이백이 잘 나오는데 mul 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사는 삼 곱하기 칠의 결과인 이십일이 나오지 않고 십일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add 일, 이는 결과가 잘 나왔지만 add 일, 이 곱하기 삼은 구가 나와야 되는데 칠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mul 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사에서 a는 일 더하기 이, b는 삼 더하기 사입니다. 이 매크로가 전처리기를 거치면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사가 되는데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 곱하기 삼이 먼저 계산됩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사 이렇게 해서 십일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add 일, 이 곱하기 삼은 a가 일, b가 이입니다. 이 매크로가 전처리기를 거치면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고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곱셈이 먼저 계산되니까 일 더하기 육이 되고 칠이 나옵니다. 이렇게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의도하지 않게 계산 결과가 바뀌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매크로의 인자와 결과를 모두 괄호로 묶어줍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이백, 이십일, 삼, 구가 나옵니다.
mul과 add를 정의할 때 A와 B, 결과를 모두 괄호로 묶어줬습니다. 이제 mul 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사는 전처리기를 거쳐도 이런 모양이 되니까 연산자 우선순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의도대로 계산됩니다. 마찬가지로 add 일, 이 곱하기 삼도 이런 모양이 되니까 덧셈이 먼저 계산됩니다.